안녕하세요, 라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일, S 이십일 플러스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영상이 늦어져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서론이 길어지면 안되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성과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은 왼쪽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비슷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고, 위쪽 측면에는 스피커, 충전 버튼, 마이크가 자리 잡혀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특별한 요소가 없는 모습이고, 위쪽 측면에는 마이크 두 개가 자리 잡혀 있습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마이크 간격이 좀 더 벌어진 모습이네요. 후면을 보시면 카메라와 프레임이 연결된 특이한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요. 카메라 부분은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일 듯 하네요. 개인적으로 에스 이십 시리즈와 비교한다면 많이 예뻐진 듯합니다. 그리고 후면은 모두 무광인데요. 재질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만 글라스틱, 나머지는 고릴라 글래스를 채택했다고 합니다. 노트 이십 때와 마찬가지로 에스 이십일은 글라스틱을 채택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네요. 두 번째는 무게에서 오는 부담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무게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많이 무거운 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 이십일은 hands-on을 해보니 확실히 가벼운 느낌이 들었고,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이백 그램이지만 화면이 육 점 칠 인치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부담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한 손에 들었을 때 많이 무겁고 커서 부담스러웠습니다. 울트라의 무게는 에스 이십 때부터 개선되지 않았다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카메라 구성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구성이 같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울트라와 플러스 기본 모델의 카메라 구성 차이가 꽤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제가 찍은 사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광각 카메라의 비교 모습입니다. 확대하지 않으면 별 차이가 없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확대를 하면 비슷하지만 울트라 쪽이 약간 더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세 배줌 사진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일반 카메라 사진과 마찬가지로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 쪽이 조금 더 밝아 보이죠? 확대를 해보면 에스 이십일 플러스 쪽이 좀 더 붉은 느낌이 납니다. 이번엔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 일반 육십사 메가픽셀 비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육십사 메가픽셀 쪽이 더 선명해 보입니다. 확대를 해봐도 육십사 메가픽셀 쪽이 더 선명한 것을 알 수 있죠. 이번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일반과 백팔 메가픽셀 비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 이십일 플러스와 마찬가지로 고화소 모드가 조금 더 선명합니다. 확대를 해보면 백팔 메가픽셀 사진의 디테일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비교해보았는데요. 색감이나 화질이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화소가 더 선명해 사진을 찍으실 때는 고화소가 좋습니다. 물론 확대 축소가 안된다는 단점이 있지만요. 네 번째는 성능입니다. 일단 갤럭시 S 이십일 시리즈의 성능 관련해서 논란이 많지만 저보다 전문가인 많은 분들이 다뤄주실 것이기 때문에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긱벤치 파이브를 돌려서 성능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갤럭시 S 이십일 플러스가 싱글코어 천오십육 점, 멀티코어 삼천사백팔 점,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가 싱글코어 천이십이 점, 멀티코어 삼천삼백이 점으로 나왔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S 이십일 울트라가 더 낮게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수요의 차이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무튼 갤럭시 에스 이십 때와 벤치마크에서는 더 많이 향상있는 모습입니다. 싱글코어 천 점, 멀티코어 삼천 점을 달성했죠. 벤치마크 부분에서는 정말 많이 발전이 된 것 같네요. 다섯 번째는 S펜입니다. 이번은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의 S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펜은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의 펜인데요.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S펜뿐만 아니라 갤럭시 노트 이십 등 다른 device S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루머대로 노트 시리즈가 단종이 되는 것이 아닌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기능을 살펴보자면 노트 시리즈와 다른 건 없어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에어 커맨드도 잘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노트 시리즈와 다르게 지원하지 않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블루투스 조작입니다. 그래서 충전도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충전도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S펜 삽입이 불가능해서 그런 듯합니다. 휴대성도 기능도 아직은 노트 시리즈를 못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십일 울트라 전용 S펜 케이스를 끼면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에스 이십일 울트라를 위한 S펜 케이스를 끼면 그립감이 많이 안 좋아진다고 합니다. 저는 S펜이 최우선이시라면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가격은 전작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에 비해서 많이 싸진 모습을 볼 수 있죠. 에스 이십 시리즈와 비교하자면 플러스와 기본 모델에서 가격이 이십만 원 이상 하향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에스 이십일 시리즈가 가격을 많이 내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울트라를 리뷰해보았는데요. 이번 에스 이십일 시리즈는 가격도 많이 내려갔죠. 무엇보다 기본 모델, 플러스 모델에서 타협을 봐 가격을 내려줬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물론 성능은 울트라가 몰빵을 받았지만요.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디자인과 적절한 가격을 원하신다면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가격과 성능 타협을 잘 본 스마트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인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라범이었습니다.